조직스토킹의 충격, 피해자 가족과 가해자 모두의 고통, PTSD의 정체를 밝혀라. 조직스토킹의 이해 무엇이 피해자를 위협하는가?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는 자신이 어떻게든 해를 입고 있다고 느끼며 이는 외부 환경과 주변 사람들에 의해 강화됩니다. 피해자들은 잊을 수 없는 불쾌한 경험을 겪으며 PTSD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의 심각한 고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가해자의 형태와 그 무서운 규모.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연령, 성별, 국적을 불문하고 다양합니다. 일상에서 쉽게 마주치는 가해자들은 아랫집이나 윗집 이웃, 공사장 인부, 택배기사, 그리고 동네 아이들까지 포함됩니다. 이들은 피해자를 향해 죽어 미친놈과 같은 상스러운 욕설을 속삭이거나 멀리서 웃으며 조롱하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피해자의 자아를 잔인하게 파괴하며 사회적 고립을 더욱 심화시킵니다. 이들은 인천공항과 같은 대규모 장소에서도 나타날 수 있으며 심지어 외국에서도 같은 행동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심각한 상황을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 있는 사회적 무관심은 가해자들의 행동을 더욱 조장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위협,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점점 더 심각한 공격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를 통한 불법적인 공격은 신체적, 심리적 안녕을 위협하며 피해자들에게는 상상 이상의 고통을 안겨줍니다. 이들 기술은 피해자를 공포에 빠뜨리고 일상생활을 더욱 힘들게 만들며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조종당하는 느낌은 PTSD를 더욱 악화시키며 피해자는 이로 인해 사회적 활동이나 대인관계에서 거리를 두게 됩니다. 이는 결국 사망과 같은 심각한 결과에 이를 수 있습니다. 가해자 또한 피해자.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 역시 무의식적으로 조종당하고 있다는 사실은 매우 충격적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